이 민주통합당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병원입니다. 우리나라의 헌법에 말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과연 우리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입니까? 저는 우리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고 난 후로 우리 대한민국은 재벌공화국이 되어버렸다고 주장합니다. 재벌의 2세, 3세, 사위, 외손녀까지 우리 서민들 생활하는 모든 것을 다 재벌들이 다 독점하고 있습니다. 순대, 비빔밥집, 이쑤시개까지 재벌들이 다 공급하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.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재벌들의 세금을 수십조를 깎아줬습니다. 재벌들에게 이익을 돌려주면 그 사람들이 돈을 써서 우리 서민들에게도 떡고물이 떨어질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실상이 그렇습니까? 재벌들이 사상 최고의 실적을 올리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은 가난하고 서민들의 생활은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배추값이 포기에 몇백을 오르면 어떡합니까? 바로 수입해버립니다. 쌀값이 오르니까 어떡합니까? 바로 공공비축미를 방출해버리는 게 이명박 정부입니다. 저는 이 이명박 정부에 반대하기 위해서 국회의원 후보에 나왔습니다. 농어민의 대변자가 한번 되겠습니다. 서민을 위해서 국회에서 투쟁할 수 있는 이 젊은 후보가 되겠습니다. 우리 보수에 계신 어르신들께서, 형님들께서 이 강병원에게 한번 힘을 모아주십시오.
아, 자, 마무리해 주세요.
투쟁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.
지금 저 홍보를 해야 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강병원입니다.
자.